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양윤세 선생이 북한에서 혈혈단신으로 내려와 우여곡절 끝에 미국 유학길에 올랐다가 학업을 마치고 귀국하던 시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의 경제기획원 외자총괄과장 시절의 활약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온 그는 경제기획원 채용시험에 응시해 합격하여 서기관으로 채용됩니다. 원래 사무관을 채용하는 시험이었는데 그의 해외 유학 경험 때문에 서기관으로 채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경제협력국 기획과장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는 외자 도입과 관련된 사안을 취급하고 해외에서 누가 오면 창구 역할을 해야 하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참고로 경제협력국 기획관은 1963년 외자총괄과로 명칭이 변경됩니다. 양윤세 선생은 이때부터 1966년 10월까지 외자총괄과장으로 4년 넘게 재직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협력과 관련된 각종 회담과 협상에 깊숙이 관여하게 됩니다. 당시 기사 하나를 보겠습니다. 1966년 11월 1일 매일경제신문 기사입니다. 양윤세 선생이 경제기획원 외자총괄과장에서 투자진흥관으로 승진했음을 소개하는 기사인데 외자총괄과장으로서 그의 활약상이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일부 읽어보겠습니다.
특히 능통한 외국어를 활용하여 지난 62년 이래 만 4년 2개월 동안 외자 총괄 과장으로 재직 시 외국과의 경협회담이나 IMF 연차총회 등엔 약방의 감초마냥 씨의 명단이 끼지 않는 때가 없었으며 65년 5월 대통령의 방미 수행이나 지난 9월 8일에 한일 경제각료회의에서도 씨의 역량은 충분히 알려진 사실인데
외자 총괄 과장으로서 있을 당시 그의 활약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그는 유솜과의 교섭장 창구 역할을 맡았습니다. 유솜은 주한 미국 경제협조처를 의미합니다. 유솜은 원조기구이자 미국의 원조자금이 한국에서 적절하게 집행되는지를 감시하는 기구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유솜은 한국 경제에 꼬장꼬장한 시어머니 노릇을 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한국 경제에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이 업무를 맡았을 당시 군사정부에 대해 미국이 썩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유솜과의 협의도 어려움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양윤세 선생은 당시 유솜과의 협조에 큰 어려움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는 1963년 7월 경제기획원과 유솜이 한국의 경제 문제를 보다 효율적으로 협의하기 위해 만든 한미경제협력위원회에도 참여했습니다. 그 전에도 경제기획원과 유솜 간 경제회담이 열렸는데 이 위원회를 통해 한미교섭이 정례화, 상설화되었습니다. 한미경제협력위원회는 5.16 이후 한미가 합의하여 운영을 중단했던 한미합동경제위원회와 기능 및 성격 면에서 유사했습니다. 한미경제협력위원회에서는 원조물자의 구성 및 배분 문제, 차관 도입 문제 등에 대해 협의를 진행했으며 또 미국이 재정안정을 중시했기 때문에 재정안정계획에 관한 협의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 위원회의 정식 멤버는 한국의 경제기획원 원장과 미국 측 유솜 처장, 그리고 한미 양측의 간사 한 명씩이었습니다. 양윤세 과장은 한국 측 간사로 참여했는데 그의 회고록에 따르면 미국 측 간사가 경제에 대해 잘 몰라 제 역할을 못해서 실제로는 그 혼자서 한미 양측의 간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야 했고 그래서 말도 못하게 바빴다고 합니다. 아무튼 양윤세 과장은 이 위원회에서 간사로서 활동하면서 경제개발 초기 단계에 한미 간 경제협력 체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데에 기여했습니다.
그는 또한 외자총괄 과장으로서 1965년 미국으로부터 1억 5천만 달러의 AID 차관을 제공받기로 합의하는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AID 차관이란 미국이 개발도상국의 경제 개발을 위해 제공하는 장기 융자를 의미합니다. 그 무렵 양윤세 과장은 미국으로부터 무상원조가 머지않아 중단될 것으로 예상하고 이제 유상원조를 받는 단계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유상원조라는 표현이 좀 생소하실 텐데 당시에는 조건이 좋은 공공차관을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1965년 5월 박 대통령이 미국을 국빈 방문하게 됩니다. 당시 한국은 미국이 바라던 대로 한일 국교 정상화를 눈앞에 두고 있었고 베트남 전투병력 파병도 예정하고 있었기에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통해 미국으로부터 무언가 선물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한국 정부는 미국에 당시로서는 꽤 큰 규모였던 1억 5천만 달러의 AID 차관 제공을 요청하게 됩니다. 2차 5개년 계획의 핵심 프로젝트인 석유화학공단 건설, 화학발전소 건설 등 15개 사업을 추진하는 데에 필요한 개발자금이었습니다. 대통령의 방미를 앞두고 양윤세 과장은 이러한 내용을 정리해서 경제공동성명 초안을 기초해 유솜 측과 교섭을 벌였습니다. 이 교섭은 그가 전적으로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그리하여 박정희 존슨 공동성명에 1억 5천만 달러의 개발 차관을 한국에 제공한다 라는 문구가 포함되었습니다. 참고로 1965년 5월 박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을 통해 얻은 중요한 성과 중 하나는 한국과학기술연구소 키스트 설립에 관한 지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7주차 강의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양윤세 과장이 한국 기업의 베트남 진출과 관련해 펼친 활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 파병을 계기로 베트남과의 경제협력이 본격화되었습니다. 당초 베트남과의 경제협력은 물품과 인력을 수출하는 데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그런데 1966년 들어와 건설, 하역, 수송 등 용역을 맡는 것으로 방침이 바뀝니다. 즉, 기업이 진출하는 쪽으로 방향을 튼 것입니다. 이런 방침 변화를 이끈 사람이 바로 양윤세 과장이었습니다. 물론 민간에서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베트남 진출을 모색한 대표적인 인물로 한진의 조중훈 회장을 들 수 있습니다. 정부보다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잘 포착하는 건 이와 같은 기업가들입니다. 한국 기업의 베트남 진출을 촉진하기 위해서는 장애가 되는 요소들을 해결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우선 한국 근로자의 비자 발급을 신속하게 처리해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미군 측에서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서 공사나 용역을 따려면 한국 정부가 지불 보증을 해줄 것을 요구하는데 그 절차가 복잡했습니다. 양윤세 과장은 주 베트남 미군 사령관을 만나 정부의 지불 보증을 부총리 서한으로 대체하는 안을 제시해 동의를 얻었습니다. 아울러 비자 발급을 신속히 받는 문제도 베트남 측과 협의해 해결했습니다. 효과는 즉시 나타났습니다. 베트남으로 파견된 근로자는 1965년 말에는 100명 정도에 불과했는데 1966년 말에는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또 베트남에서의 용역 수주도 증가했습니다. 정리하면 베트남 전쟁이 가져다준 경제 특수를 활용하기 위해 민간은 민간대로 움직였고 정부도 민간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기 위해 움직여야 했는데 정부 내에서 그 필요성을 제기하고 주도해간 이가 양윤세 과장이었던 것입니다. 양윤세 선생이 외자 총괄 과장으로 있던 시기 활동으로 또 하나 주목할 것은 1966년 12월에 이루어진 대한국제경제협의체 창설입니다.
앞으로는 협의체로 줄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협의체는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국의 경제발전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고자 만든 국제협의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앞선 강의를 통해 소개해드린 것처럼 1950년대 한국에 대한 원조는 주로 미국이 도맡아 왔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에 부담을 느끼면서 원조를 줄이는 대신 저리에 차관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었는데 이 부담 역시 줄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1964년 말 무렵 미국은 한국 정부에 이러한 기구를 조직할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양윤세 과장은 미국 대사관 측과 조직의 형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조직을 Consultative Group 형태로 만드는 방안을 장기영 부총리에게 보고합니다. Consultative Group이란 지원을 하는 나라와 지원을 받는 나라가 함께 협의하는 형태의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은 애초에는 Donors Group, 즉 지원을 하는 나라끼리 모여서 논의하는 조직을 제시한 바 있는데 한국 정부가 이를 거부하자 이러한 방식을 제안해왔던 것입니다. 양윤세 과장의 보고에 장기영 부총리와 박 대통령이 허락했고 양윤세 과장은 협의체 조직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는 이 조직에서 사무장 비슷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협의체 조직을 주도한 세계은행 측과 사무적인 업무를 협의해 진행하면서 산파 역할을 한 셈입니다. 그 결과 1966년 말 미국, 이탈리아, 프랑스, 일본 등 8개 국가가 참여한 가운데 협의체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후 영국 등 세 나라가 추가로 참여하여 회원국은 11개 국가로 늘어났습니다. 협의체는 한국의 외자조달 창구 역할을 맡다가 1984년 해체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양윤세 선생이 외자총괄 과장으로 있던 시기를 살펴보았는데 과장으로 있으면서도 그는 다수의 중요한 일에 관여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당시가 소위 과장들의 전성시대였다는 데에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4주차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기 경제수장으로 있었던 장 부총리는 과장에게 직접 일을 맡기고 지휘하는 경우가 많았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과장 중에서도 경험을 쌓으면서 두각을 나타내는 이들이 많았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이번 강의에서 살펴보고 있는 양윤세, 황병태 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윤세 선생이 경제기획원 외자총괄 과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의 활약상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가 경제기획원 투자진흥관으로 있던 시기와 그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